발자욱TV 진영수입니다. 선거일을 맞아서 선거를 빨리 하고 자전거 세상 구경하러 경안천을 와우 정사에서 광주 청석공원까지 세상 구경을 하다가 왔습니다. 와우 정사에 가는 편도 꼴꼬발한 길을 4차선으로 확장하고 와우 정사 밑에는 터널을 뚫는다고 합니다. SK 반도체 클러스터가 들어오면 용인 시내가 많이 변모할 것으로 생각되고, 경안천 지류는 팔당댐으로 곧바로 들어가기 때문에 개발 행위가 극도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강안 이쪽 저쪽으로 갈 수 없도록 만들어 놨는데 지금 가보니까 많이 바뀌었고 경기도 광주까지 갈 수 있도록 하천 정비를 다 마쳤습니다. 대한민국이 발전하는 것을 새삼 느껴보았습니다. 제가 근무하던 전대리 에버랜드 앞에는 포곡 IC가 새로 생겼고 교통이 많이 발달된 걸 봅니다. 구석구석을 돌아보면서 발전된 사항을 보고, 그때 당시에는 누구 하나 손대지 않았는데 개발 행위가 한창 진행되고 있음을 많이 봅니다. 군 부대 주위에는 개발 극도로 제한되어 있는데 하나 둘씩 건물이 올라가고 컨테이너 하우스를 갖다 놓고 컨테이너 하우스를 손보는 세컨 하우스를 이용해서 애들 데리고 오는 모습을 보면서 세컨 하우스가 벌어지고 있는 일을 봅니다. 옛날에는 굴뚝 산업이 지배했다 그러면 지금은 물류 산업의 전진기지로서 곳곳에서 물류 산업단지가 형성되어 있고 지금도 한창 도로를 확장하고 공사하는 그 현장을 봅니다. 경안천이 물이 맑아지고 하면서 오면서 강하천을 정비하고 강둑을 정비해서 공사를 해놓으니까 개발 행위 허가가 흙을 북돋우고 하는 모든 것을 보면서 옛날에는 강하천이 엄청 지저분했는데 정비를 하고 나니까 뒤안이 훤히 들여다 보이고 그것을 또 정비하는 모든 사업이 진행됨을 봅니다. 탄천하고 달리 경안천은 자전거 매니아들이 종종 달리지만은 자전거 타기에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세상 구경하기도 좋고 옛날에 근무하던 그 모습을 생각나서 좋고, 자전거가 너무 많지 않아서 혼자서 이런 생각 저런 생각을 하면서 경기도 광주, 광주역을 지나고 청석공원에서 파크 골프장을 반환점을 돌면서 이마트도 보이고 바람이 주는 영향을 제대로 맞고 왔습니다. 그러면서 선거를 생각했습니다. 탄핵 정국에서 희망선거 싹쓸이 했는데 봤는데 지금은 또 반대로 모든 전국의 몇몇 곳을 제외하고는 빨간색으로 물들었습니다. 탄핵 정국만큼 전 정부에서 잘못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를 낳지 않았나 생각되고, 민심은 천심이듯이 믿고 맡겨줬을 때 열심히 하라는 겁니다. 전 정부에서 교육이나 모든 것을 하향 평준화했기 때문에 나타난 결과라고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교육은 머리 좋은 사람이 한 명이 여러 수만 명을 먹이 살리는데 하향 평준화해서 경제도 그렇고 교육도 그렇고 사회 곳곳에서 하향 평준화하는 그 모습을 의식 있는 사람은 생각을 할 겁니다. 지방선거에서 나타난 민심을 지금 정부에서 이어받아서 너무 자만하다가는 4, 5년 뒤에는 똑같은 결과를 초래할 것이기 때문에 국민만 바라보고 도민만 바라보고 시민만 바라보고 가는 그것이 맞는데 거기 들어가면 똑같은 사람이 물드는 걸 보면서 국민과 도민과 시민을 위하는지 항상 감시를 해서 다시는 못된 사람들이 발을 붙이지 못하도록, 선거는 될 사람을 뽑는 게 아니고 안 될 사람을 안 뽑는 게 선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민심은 천심이고 세상은 어떤 경우에도 발전한다는 것을 자전거 세상 구경을 와우 정사부터 광주까지 경안천을 달리면서 드는 생각이었습니다. 용인 청사를 멋지게 건립했는데 그때는 호화청사라고 언론의 지탄을 받았지만은 용인 인구가 100만을 넘으면서 호화청사도 주차장이 부족하고 청사가 부족해서 더 확장해야 된다는 그 소리를 들으면서 수도권에는 이렇게 사람이 밀려들고 있습니다. 지방은 쇠퇴하는데 수도권에는 모든 사람이 밀려들기 때문에 사람이 곧 돈이고 사람이 곧 권리금이고 사람이 곧 경쟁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자전거 세상 구경을 통해서 많이 느꼈습니다. 그런 하루를 오늘로 시작하고자 합니다. 발자욱TV의 진영수입니다.